요루레 요레 요루레 요레 요루레 네. 예. 자, 이종성 씨는 누가 언제 어떻게 이름 불러줄 때 설레시나요?
아, 정말 오래전, 아, 뭐 오래전도 아니고, 네.
예.
우리 뭐 미디께서 불려주신다고요. 각본대로. 네.
아니, 일단 대답을 해주셔야 제가 불러주시죠.
뭐, 아리따운 뭐,
딱히 설렌 적이 없다.
아, 너무, 너무 오래돼가지고.
요즘에는. 예, 아, 너무 오래되었다.
네.
꼭 그런 때만 설레나요?
아, 그러면, 네네, 네.
저 같은 경우에는 왜 그 웨이팅 줄이 막 길었다가 조미애 씨 하고 부를 때 막 그럴 때 너무 설레는데 기분 좋고.
아, 요즘 누가 이름을 하나요?
아유, 그렇긴 하네요.
<laughs> 네. 너무, 너무 오래된 구식 아니신가요?
아, 어떻게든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아유 정말.
<laughs> 네. 실패. 네.
그래요. 자,
T들의 대화 웅장하네요. <laughs> 네.
어이 참.
저희 T인가요? 네. 어질어질합니다.
저희 F인데요?
네. 저희가 그 또 유럽의 알프스도 어디, 아, 뭐 알프스인지 히말라야인지 얘기해가지고.
예, 그러시는 것 같은데 저희 F입니다.
아, 네, 네, 알겠습니다.
청취자분들. 예.
네. 네, 해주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아, 사실 저희가 T이긴 합니다.
아, 네.
그렇게 T가 났나요, 여러분들?
뭐, 티 났죠? <laughs> 근데 저는 T나 F나 이렇게 바뀌는 것 같아요.
아, 예.
상황에 따라서.
맞아요.
네.
맞습니다.
저희는 왜냐하면 방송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저 정확한 것도 정확하게 해드리고 그러잖아요.
네.
또 즉흥적일 때도 있긴 하지만은 감성과 이성을 다 갖고 있는 또 진행자와 저 출연자입니다.
그래요. 맞아요. 맞습니다. 예. 오늘 힌트는 살짝 그렇게 내드렸었던 것 뿐이에요.
네.
마이클 잭슨의 빌리 진 나오니까 저는 몸을 주체할 수 없어서 춤을 췄는데 또 우리 이종성 씨가 보고 춤 잘 춘다.
아우, 네. 아, 그럼요.
세기의 댄서다.
네.
<laughs> 라고 해주시진 않았지만 흥겨웠습니다.
아, 역시 그런데 뮤지션은 뮤지션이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또 새삼 느끼게 됐습니다.
<laughs> 예.